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 인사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 셀트리온을 가지고 왔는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부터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의 종목이다 보니까 코스피를 봐야 되는데, 현재 계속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패턴이 잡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과거 올라가는 패턴이었을 때에도 뭔가 바뀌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만약에 이런 하락 패턴 이후에 저점 이탈하는 모습이 안 보여지는 봉 하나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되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연기금이 아래서부터 차근차근 작지만 조금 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음 거래일인 다음 주에 연기금이 계속 들어와 줄지 요것도 한번 봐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지수가 이렇게 빠지는 거랑 곧 있으면 이제 대선에 대한 얘기들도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썩 그렇게 좋게만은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어느 정도 받쳐주는 물량을 뭔가 패턴이 바뀔 때 기관에 저점 매수가 들어온다면 추세 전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도 100%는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이 분명히 있으니까 다양한 그런 상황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저 주식캡틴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된다. 그럼 제가 방송 계속 찍을 거고 영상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그걸 참고하실 수가 있을 테니까 말이에요. 어떠한 재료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셀트리온, 아이큐어와 치매 패치제 국내 독점 판매 계약. 국내에서 이 치매 패치제에 대한 매출을 셀트리온이 어느 정도 먹을 수가 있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내용이죠. 국내에서 약 12년간의 독점으로 팔 수 있는 권리를 확보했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은 호재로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셀트리온이 첫 미국 법인을 청산을 하면서 수익성을 강화한다라고 합니다. 램시마 점유율 성장을 지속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외에도 다양한 바이오시밀러도 있고 직접적으로 이제 시장 확대에 넓혀가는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 이런 수익성 강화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보자. 거기에다가 셀트리온은 재료가 한두 개가 아니네요. 렉키로나 대상자 3배 확대 시도하면서 전환점을 만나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코로나19 항체치료제인 렉키로나주의 허가 변경을 신청했다라고 하죠. 받아들여진다면 렉키로나주를 사용할 수 있는 환자가 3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데, 이게 3배 이상 늘어난다라고 하면 저는 매출이 3배 이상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받아들여진다면 실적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으니까 주가랑도 연결을 해서 생각을 해봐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셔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대감이 드는 뉴스가 나왔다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어휴, 박스 잘 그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여기 아랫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서 이제 뚫고 올라가 준다면 쌍 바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수가 너무 큰 벽이었나 봅니다. 조금 올라가나, 여기까지 맞았어요 제 말이. 근데 올라가나 싶더니 쭉 빠지는 흐름이 나타났던 거죠. 그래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아직은 추세 전체가 꺾인 것도 아니고 박스로 그려본다면 그냥 옆으로 횡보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그림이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면 그냥 횡보 홀딩 하셔라. 그리고 위에 저항 라인 뚫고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그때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보시고, 이 아래로 좀 안 좋은 모양이 나온다면 그때는 신중하게 보셔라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가게 됐을 때 이 위쪽 부분 여기에 매물대라는 게 있어요. 물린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올라갈 때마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생각을 하시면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이렇게 차근차근 긴 호흡으로 바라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리고 지수 같은 이런 패턴 바뀐 거 계속해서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보이는 연락처로 다시 지수 패턴 같은 게 바뀌는 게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 따로 있는 채널 있잖아요. 거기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홍보 하나만 하자면 돈이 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러한 창들은 여러분들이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주식 종합 차트라고 해가지고 옆에 이렇게 뭐 하는지, 그리고 회사가 어떠한 상황인지 실시간으로 보여지는 이런 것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이 회사에 와가지고 굉장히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러한 서비스를 유안타증권을 가입해 주시고 아래에 보이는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신 다음에 최소 요건 맞춰주시면, 물론 주식캡틴 이름으로 가입을 해주셔야겠죠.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드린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다른 증권사를 쓰면은 이런 거 보시려면 일일이 하나하나 찾아보셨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고정이 되냐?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 마음대로 커스텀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보더라도 상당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요것뿐만 아니라 지수를 잘 볼 수 있는 이 지수분 차트 전광판이라는 것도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그 두 가지는 꼭 매매를 하시면서 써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이거 돈 한 푼 안 들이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만 그럼 너희는 돈 어디서 버냐? 라고 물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유안타 증권을 사용을 해주시면 저희는 여기서 돈을 받아요. 근데 많이 받냐? 절대 아니죠. 이거 일일이 사람 손으로 하나하나 채워넣는 거예요. 누가 해준 거 아닙니다. 그분 월급이랑 비교를 하더라도 <laughs> 몇천 원 단위이기 때문에 안 될 거예요, 아마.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공짜 서비스가 있으면 그냥 유안타 증권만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손에 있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꼭 한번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리딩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현재 지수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어서 힘드실 텐데 여러분의 멘탈을 현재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이랑 외국인들이 아래서 차근차근 모아가는 종목들, 그런 것들 위주로 세팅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나중에 지수 올라가면 그런 종목들 가장 먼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세팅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플러스 한 달도 하고 있어요. 플러스 한 달. 꼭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자. 유안타 증권 가입하시면 플러스 한 달 또 더 드리고 있는데 두 달에 55만원의 가격이 네 달에 55만원. 요거 한번 이용을 해보시자라는 것이죠. 반등장 오면 세팅해놓은 사람이 승자가 될 겁니다. 그 승자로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주식캡틴과 함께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